클라이밍을 잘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힘을 내기 위해선 에너지원이 든든하게 보충되어야 하죠. 짧고 강한 강도로 운동하는 bouldering의 경우에는 탄수화물이 에너지원입니다. 우리 근육은 크게 지근과 속근으로 나뉘며 리드의 경우 지근이 중요하지만 bouldering의 경우는 속근이 중요합니다. 속근은 탄수화물인 글리코겐을 분해하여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힘을 내기 때문에 탄수화물 보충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 포도당이 모두 소모되면 힘을 낼 수 없습니다. 또 포도당은 뇌, 신경세포의 유일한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보충이 안되면 집중력과 판단력이 떨어져 route finding이 안되고 실수를 하고 존버 의지가 크게 꺾입니다. 또 탄수화물 보충이 극단적으로 안 될 때는 체내에 필요한 포도당을 단백질을 분해하여 보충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이 산성화되면서 메스꺼움, 어지러움, 탈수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운동 중 적절한 탄수화물 보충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두세 시간 정도 운동할 수 있는 소량의 연료만 근육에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등반을 할 때는 탄수화물 섭취가 꼭 필요합니다. 그럼 어떤 종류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 클라이밍을 할 때 운동 중간에 초콜릿이나 쿠키, 에너지바 또는 에너지 음료를 먹기도 합니다. 이 음식을 먹는 이유는 당을 보충하기 위해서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당도 탄수화물입니다. 당은 탄수화물의 가장 작은 단위로 초콜릿, 쿠키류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 단당류나 이당류에 해당합니다. 이런 음식은 순간적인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이 되지만 단순한 구조로 흡수가 빨라 근육보다 간에 저장되고 운동 중 소모되지 않고 남은 당은 지방으로 변환됩니다. 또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첨가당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질 나쁜 탄수화물로 불립니다. 질 좋은 탄수화물은 당분자의 개수가 많은 다당류로 복합 탄수화물로 불립니다. 현미, 고구마, 귀리, 키노아, 콩, 바나나 등으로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중 바나나가 정말 좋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간 크기의 바나나에는 이십칠 그램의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는 일일 탄수화물 섭취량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로 매우 높습니다. 또 바나나는 복합 탄수화물로 소화 속도가 느리고 현미와 귀리에 많은 저항성 전분도 풍부하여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바나나 한 개당 백 칼로리로 열량도 충분하기 때문에 힘이 떨어졌을 때 바나나를 먹으면 금방 기운을 차릴 수 있습니다. 또 바나나는 건강에도 좋습니다. 면역력에 좋은 마그네슘, 아연, 구리, 철, 비타민 B가 풍부하고 건강에 문제를 일으키는 첨가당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어요. 이런 면에서 바나나는 최고의 간식입니다. 몸에 필요한 탄수화물을 보충해주면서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할 정도로 헤비하지 않고 빨리 배고파지지 않으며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장시간 클라이밍을 해 힘이 딸린다면 초콜릿이나 에너지 음료보단 바나나를 한번 먹어보는 게 어떨까요? 이상으로 클라임투어티비였습니다. 모두 앙클 질클하세요.